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또 내가 이런 일도 할 수 있겠네? 저런 일도 할 수 있겠네? 사실 이거 인- 인스타그램 이 일도 나는 그렇게 시작했으니까.
그쵸.
내 브랜드 때문에 어, 내가 직접 해야겠다.
음,
왜냐면 광고비를 그만큼 난 쓸 수 없으니까 그렇게 시작을 했던 케이스여서 누구나 하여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이제 얘기를 들으면서 이 인플루언서가 된다도 중요한데 그 에스엔에스를 요즘에 누구나 다 하는데 이왕이면은 조금 더 공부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은 더 좋은 기회가 생기지 않을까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인플루언서 되고 싶은 게 사실은 결국은 나를 알리고 싶은 건데 결국은 그걸 통해서 또 돈을 벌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만약에 내가 인스타그램 막 팔로워도 많고 막 하는데 돈은 못 벌어.
음.
그런 친구들 꽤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 얼굴이 나온다가 아니라 얼굴 안 나오는 요즘에 많잖아요.
어.
그 인플루언서도 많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걸 보면서도 야, 이런 것도 내가 조금 도전해 볼 만하구나.
음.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도전이니까 이거는. 예.
저희 그 화장품 쪽에서 좀 잘 팔고 유명한 분 중에 그분은 손만 나와요.
음. 어.
화장품이랑. 그러니까 얼굴 안 나와. 근데 최근에는 가끔 보이긴 하는데 그 전에는 항상 라방을 켜도 제품이랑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설명만 하셔.
음. 어.
그리고 글씨를 써. 이거 뭐 여기에 좋은 거고 막 이렇게 써. 근데 그분 되게 오래됐고 유명한 분이거든요.
음. 음.
물건도 잘, 지금도 하세요.
지금도?
근데 요새는 그나마 얼굴이 가끔 노출이 되는데 진짜 한동안 그렇게 해서 와 되게 신기해.
음.
손이 또 되게 예뻐.
어.
하얗고 손이 예뻤어. <laughs> 그리고 막 이렇게 글로 써서 설명을 하면서 말만 해.
음.
얼굴은 안 나왔었어.
음.
뭐 그런 분도 있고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올리다 보면 내가 어, 내 사진이 나오니까 좋아요가 많네?
네.
아니면 내 사진이 없으니까 좋아요가 많네? 이런 건 본인이 파악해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우리 애들 사진도 올리고 뭐 올렸을 때 나는 어떤 사람들은 애들이랑 찍은 게 막 많이 보거든요.
어.
그럼 그 사람들 약간 그쪽으로 약간 미는 거야.
음.
근데 나는 애들이랑 찍은 게 잘 안 나와.
음.
어, 그냥 그래서 나는 그런 건 잘 안 올려.
음.
뭐 이제 약간 그런, 그러니까 나를 보는 사람들이 얘를 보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 얘가 너무 예뻐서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서 팔로우를 해놓은 애가 있고, 어, 이 사람은 맨날 좋은 상품을 나한테 소개해주니까 팔로우 해놓은 경우가 있고, 뭐 이 사람은 생활에 뭐 도움되는 정보를 맨날 올려.
음.
팔로우를 하는 경우가 있고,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음.
응, 응,
싸이월드부터 시작을 하면은 나의 그냥 일상을 노출하는 그냥 가벼운 거였다면 지금은 그거 플러스 전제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응. 맞아요. 응. 완전 바뀌었죠.
예, 예전하고 더 바뀌었고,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거잖아. 싸이 때는 우리가 그걸 돈을 벌진 않았잖아.
그렇잖아, 맞아요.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다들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은 건 돈을 벌고 싶은 거잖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그게 하나의 직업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인스타로 돈을 막 버는 건 아니거든요, 저는.
네.
그러니까 그 인플루언서나 그런 분들이랑 일을 해서 돈을 버는데 저도 사실 제 인스타는 되게 어쩌다 그냥 사진을 올리는데 뭔가 그렇게 계획하고 올리진 않아요, 저는.
음,
그걸로 내가 뭐 지금 뭘 하고 있진 않으니까 그냥 간간히 그래도 뭔가 하나 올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laughs> 압박감.
음, 음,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하루에 두세 개 안 올리면 안 된다 약간 불안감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인플루언서들이 막 되게 편하게 돈을 벌고 뭐 쉬-, 쉬워 보이지만 사실 쉼이 없어요.
음, 그쵸, 그렇죠, 저도.
어디 놀러 가도 마음껏 즐기지도 못해.
구독, 좋아요 안 했단 말이야? 그러면 나만의 영업 노하우가 있다.
음.
그 영업 노하우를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그 영업 노하우가 저는 되게 사람 관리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런 거들 좀 포함해서 나만의 영업 노하우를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업? 음.
네.
그러니까 영업을 제가 막 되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음. 네.
<laughs> 근데 하여튼 영업 노하우? 저는 일단 사람을 많이 알아요. 어, 저는 회사가 자본금이 빵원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음.
그러니까 제가 그 전에 브랜드 사업을 했었던 건 이제 아니까 그때는 내가 내 돈 들여서 브랜드 사업하고 제품 사업하고 이게 있었지만 제가 인플루언서 관련된 회사를 하고 나서는 자본금이 빵원이었어요.
네. 음.
어쨌든 뭐 진짜 사무실 말고는 사무실도 뭐 되게 거의 안 들어갔으니까 <laughs> 자본금이 진짜 없었거든요.
음. <laughs> 음.
근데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도 어쨌든 저는 사실 지인들이랑 인맥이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영업이었던 거죠. 어, 근데 제가 그분들을 만날 때 뭐 내가 일을 주세요라거나 뭐 그래 본 적 한 번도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오히려 그분들이 나중에 저한테, 그러니까 이게 사실 꾸준하게 쌓아온 거거든요.
음.
그리고 어, 이 사람이 당장 나한테 뭐를 뭐, 아, 이 사람 돈, 나한테 돈을 주, 뭐 도움을 주겠네? 이렇게 계산하면서 연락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냥 꾸준하게 계속 한 번씩 연락드리고 뭐 만나보고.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주변에 아는 사람이 많고 옛날에 오지라퍼라 그러잖아요. 오지랖 많이 했잖아요.
맞아요. 아, 오지라프 맞아요.
어, 근데 지금은 좀 덜해요. 진짜 솔직히 요새는 제가 거절도 할 줄 알고 좀 하긴 하는데 옛날에는 내 일도 제껴놓고 뭐 알아봐달라 그러면 연결해주고 알아봐주고 뭐 그렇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시간이 지나서 나중에 다 돌아오지 않을까.
어. 맞아요. 어, 맞아요. 그거고.
나- 내가 그때 연결해주면서 뭐 돈 한 푼 남김없이 많이 퍼준다고 하- 표현하자면, 예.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런 걸 많이 했기 때문에.
어, 내가 그러니까는 그냥 한 번에 몇 천만 원 그냥 수익을 얻었던 게 있거든요.
예.
세 번 방문하고.
음, 어,
그것 같은 경우도 제가 친한 언니가 강의한다고 했잖아요.
네. 어, 맞아요.
어, 제가 저 원래 이제 학교에서 저도 강의 한 오 년 했었거든요.
어, 강의 꿈나무입니다.
근데, 어, <laughs> 근데 이제 안 한 지 전 너무 오래됐지.
강의 꿈나무.
근데 그때 그 언니가 하루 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laughs>
그건 기업에 강의를 많이 하니까, 야, 너는 왜 아는 사람이 하도 많고 분야, 아는 분야가 많으니까 너는 왠지 알 것 같아서 전화했어.
네. 음, 음,
그러면서 자기가 그 샤, 사쉐? 그 방향제인데 사쉐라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만드는 거 있어요.
어, 네.
그런 업체를 아니는 거예요. 아, 알지.
음,
그래서 이제 저는 그냥 정말 저 친한 언니를 연결해줘서 돈 벌으라고. 그래갖고 이제 거기가 방향제하고 이런 데였는데, 근데 이 언니 또 천연 방향제예요.
음, 네.
고가죠, 조금.
음, 음,
근데 여기는 이제 기업에서 뭐 그 어디 기업인데 거기 이제 아주머니 영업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거야. 그분들이랑 수업을 할 때 그거를 직접 만들기로 나눠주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언니는 그게 단가가 안 맞는다는 거야.
어,
어, 근데 나는 왜 안 해? 삼만 개인데.
삼만 개.
어, 삼만 개를 하면 그냥 왜 안 하지? 그래서 근데 이제 공장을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안 한다 그러면 그럼 내가 할까?
음.
이렇게 된 거야, 사실. 그래서 삼만 개 그냥 납품한 거야.
어. 아.
내가 대기업의 그 언니 때문에.
<laughs> 어.
그래서 그걸 수업 재료로 쓴 거예요. 응. 그래서 내가 사실 그때 어? 되게 괜찮다 이거. 그래서 이제 아는 다른 지인에게 모, 모 보험회사 좀 광고하는 보험회사 어 이런 거 한 번 납품했는데 어, 저 이런 거 아는데 <laughs> 근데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해서 수건을 납품한 적도 있어요.
음. 음. 어.
근데 물론 그거는 그렇게 그냥 알바식으로 이제 하고 나의 본업을 계속 해야 되니까 이제 말았지만,
음. 어쨌든 사람이 연결이 되면서 내가 얼마만큼 그동안의 신뢰를 좀 잘 쌓아놨냐에 따라 내가 일을 또 주- 나중에 봐줄 수도 있고 또 다른 거 주면 서로 이제 약간 핑퐁도 돼야 되는 것 같고.
네. 그렇죠. 응, 응. 맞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때 그런 생각을 했었죠. 아, 내가 이런 것도 납품하는 일도 해볼 수 있겠구나.
음,
전혀 관심도 없었고, 그러니까 몰랐던 분야인데, 그래서 그때 조금 박람회도 갔다 오고 막 했었거든요. 공부를 좀 했었어요.
음. 아무튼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왕 사진 하나를 올려도 조금 전략을 가지고 이왕이면 이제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시작을 해야 된다.
이제는, 음, 음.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피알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해주세요.
저요?
네, 그래도 피알 해주세요.
야?
네.
어, 그러니까 저는 일단 제가 제 브랜드 때문에 시작을 했고, 그래서 일반 대행사, 큰 대행사에서 해주는 일들은 그 대행사가 정말 잘해요.
네. 네.
저는 그런 것도 안, 잘 못해요.
음, 음,
어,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 이렇게 브랜드에 맞춰서 정말로 가성비 좋게 뭔가를 기획해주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요새는 콜라보라고 해야 되나?
음,
어, 그러면서 좀 가성비 좋은 홍보들도 할 수 있고, 어, 그런 것들 많이 기획을 하는 편이라서 어쨌든 뭐 그런 인플루언서에 대한 홍보라든지 아니면은 뭐 좋은 제품 유통을 하는 거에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십시오.
음, 음, 음. <laughs> 아, 제가 최근에도 어떤 업체를 소개해드렸는데 워낙 지인분들 자체가 그 유명한 연예인이나 셀럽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 그런 부분은 제가 자신 있게 강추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음.
그래서 앞으로 좀 하시는 일도 잘 되셨으면 좋겠고, 예, 저도 더 응원해 주시고요.
네. 네. 아, 네.
예, 저도 노출될 수 있게 예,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완전 응원합니다. 우리 <laughs> 정준교 대표님.
<laughs> 아무튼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노 호텔 리조트 회원권은 정준교입니다.